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쿠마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바로 뭘 해볼 거냐. 자, 오늘은 바로바로 포세이큰에는 동물 스킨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자 확인해볼 친구는, 자, 생존자 가보시면 있는 어 여기 뭐 고양이도 있고, 여기 보면은 구비도 있습니다. 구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쉐드르 치킨 가면 있는 꼬꼬댁, 꼬꼬댁 어딨어? 꼬꼬댁, 어, 꼬꼬댁 치킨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투타임 가보면 있는 어, 고양이, 고양이 투타임이 있습니다. 쥐 스킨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든 생존자들이 다 동물 스킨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살인마도, 아, 나 이거 진짜 적응이 안 되네, 쿤스님. 혹시 살인마도 있나요, 이거? 살인마 한번 확인해볼까요? 어, 살인마 있네. <laughs> 살인마, 살인마 있네요. 어, 동물들 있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동물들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인마도 동물이고 생존자도 동물인 포세이큰 플레이해보도록 합시다. 바로 갑시다. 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아, 나는 귀여운 구비. 자, 일단은 무슨 동물인지 한번, 일단 구비 두 명, 어, 쉐들, <laughs> 쉐들 치킨 세 명, 고양이 두 명, 어, 게스트는 뭐죠? 저거 게스트 저거 뭐죠? 궁금한데? 게스트 한번 보러 가자. 게스트 어딨어? 아, 나는 게스트를 보고 싶어. 어, 게스트 저기 있다. 아무리 봐도 일단 동물은 아니죠? 어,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 같은 토끼끼리 왜 이래? 아!
야, 인간이 캐리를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그래, 인간, 너가 책임져야지. 너가 우리 다 분양했잖아. 어, 우리 너가 책임지고 다 밥 먹여야지. 반동문 좀. <laughs> 아, 뭐라는 거야. 아, 잠깐만, 피 일 퍼센트. 아, 죽겠네, 쟤. 아. 야, 살려, 살려, 살려. 몸빵해, 얘들아, 몸빵해. 오케이, 오케이. 피해복, 피해, 피해복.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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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할 수 있어. 지금 일 분대, 일 분대. 어디 감히 반, 반란을. 어, 예, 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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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러다가 죽어, 얘들아. 얘들아, 아니, 위험해. 도망가, 얘들아. 그러다가 니네들 죽는다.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도망간다.
야, 주인.
잡아! 잡아! 도망간다! 오케이. <laughs> 야, 우리 동물끼리 너무 사이 끈끈한 거 아니야, 이거? 살인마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트랄레로 트랄랄라 유행 다진한 트랄레로 트랄라입니다. 아, 저는 상어입니다. 어, 뭔 소리가 들렸는데, 아유, 뭐 착각인가봐요. 저는 뭐 트랄레로 트랄랄라 하고 있습니다. 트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레로 트랄라. 혹시 쿤스리 위치는 아니? 쿤스리는 죽었어. 어, 안녕 치킨.
어, 여기다 멍멍.
고마워 치킨아.
안녕 멍멍.
어, 뭐야? 뭐야, 양이야?
안녕 멍멍. 나는 강아지다 멍멍.
아, 강아지였어? 아, 뭐 이런 스킨도 있었어?
네, 멍멍.
아, 어, 뭐, 멍멍 안녕. 나는 트랄레로 트랄라! 방금 쟤 뭐냐고, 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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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토끼 뭐냐고, 저거. 아, 아 그래, 멍멍아.
어, 멍멍.
어, 그래, 그래.
괜찮냐 멍멍?
너는 잘하는 게 뭐야? 멍멍아? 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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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굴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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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비풀인데?
죽을 수 있다는데.
나 비풀인데? 나 비풀인데? 비풀인데? 오, 에이, 오, 나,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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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랄레로 트랄랄라! 소리가 들려.
나
아, 토끼야 왜 나만 쫓아?
까보다 쿵푸 같아.
너 혹시 트랄레로 트랄라 싫어하니? 너 이탈리아 브레인로 싫어하는 거야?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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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야 잠깐만.
쿤마님, 쿤마님, 그만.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여기 우리 우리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다.
그
도망가라 멍멍.
저 케이크 탁자 밑에 버튼 있다고? 어 진짜네?
아 진짜 모르고 멍멍.
Happy birthday to
눌렀어. 뭐야?
멍멍.
you.
축하한다 멍멍.
뭐야 이게?
Happy birthday to you.
노래 대부분 프로. 아! Happy birthday 토끼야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Happy birthday to you! 아 저런 Easter egg가 있구나. 이거 좀 신기하네요. 저런 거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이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안 알려줬으면 진짜 몰랐겠다 저거는. 아 이게 양캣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어, 뒤에 뭔가 무지개 같은 게 남네요.
진짜.
이거 원본은 다들 아시죠? 유명하니까. 뭐야 너는 뭐야 그, 그 혹시 이것도 그 동물인가요?
쿤순 형.
왜 인간이 있어 여기?
예.
여기 동물 여기 동물원인데 왜 동물 우리 안에 왜 인간들이 있어요? 어쩌다 들어왔어요?
농장 주인이요, 농장 주인.
농장 주인이라고? 우리 농장 주인은 잘생겼어. 너처럼 안 못생겼어. 아! 아 두색은 사슴 같으니까 동물로 치자. <laughs> 어, 어 고마워. 근데 너, 너는 왜 <laughs> 동물 스킨 안 꼈어? 너, 아 혹시 농장 주인이세요?
머리에 날개 달려 있으니까 이거 되게.
아 농장 주인! 아!
쿤마 형. 아, 아니, 쿤순이 형.
어? 왜?
미안해. 아까 쿤, 쿤마라고 불러서.
<laughs> 야! 요요요요요 트랄라 트랄라라!
온다, 온다, 온다.
트랄라 트랄라!
아니, 형. 이거 듣고 도망쳐. 아니, 울면서 잘 받아먹네. 이거 완전 사이코패스.
다시 가져가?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어, 괜찮아. 형 살아야지. 형 살아야지 나와.
나는 콜라 잘 안 먹어.
형 살아야지 내 물량이 나와.
이 살인마야! 살인마야 어딨어? 살인마야!
나는 추루 줄게.
<laughs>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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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루.
오! 안 돼! 주인! 주인! 우리 곰탕이랑 맞짱 까볼까? 이 자식아 이거 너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나 이마 어? 나 어? 고양이야! 덤벼라! 어! 빙글빙글 빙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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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 오호! 고양이가 날 찢었어. 고양이 아니야! 아니야! 안 찢었어! 발톱으로 좀 할킨 거 가지고 뭐 찢었다는 표현을 써. 어? 아! 야옹!
빡빡!
냐냐냐야옹!
빡빡!
야옹! 어?
빡빡빡! 도망가! 빡빡빡!
뽀뽀뽀! 이게 야옹 도망가는 것 같다. 야옹! 야옹 도망가라 야, 도망가라!
야옹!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너는 사람인데 왜 동물 소리를 내고 있어? <laughs> 야, 아니.
알았어, 동물이야.
<laughs>
나는 공룡이다. Dinosaur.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 오늘은 에, 동물원에 왔어요. <laughs> 귀여운 동물들 보러 갈게요. <laughs> 저 동물 코스프레도 했어요. <laughs> 공룡 귀엽죠? 제가 제일 좋아해요. 어, 트랄레로 트랄랄라라! 트랄레로 트랄라님 사인해주세요. 에이, 진짜 가짜였잖아. 어, 치킨이다! 랄랄랄라라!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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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laughs> 어, 고양이다! 고양이 내가 쓰담쓰담 해줄게! 일로와, 고양아! <laughs> 잘가! 오케이, 잡았다. 내가 쓰담쓰담 해줄게! 일로와! 아, 진짜 고양이 왜 가는 거야? 일로 오라니까! 일로 오라고! 어, 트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레로 트랄랄라! 에이, 저 팬이에요. 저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어, 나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라고? 어, 진짜네. 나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라. 어, 뭐야? 저거는, 어, 저거는 동물이 아닌데? 동물원에 동물이 아니고 사람이 있지? 에, 아! 동물만 있어야지! 동물만 있어야지! 아! 왜 사람이 있어? 왜 사람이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왜 동물 스킨 안 꼈어? 해명해봐. 해명하라고! 에, 너가 그런다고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 일로 와! 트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레로 트랄랄라 아! 트랄레로. 아빠, 저 동물 구경하고 왔어요. 아빠, 아빠 우리 이제 집 가요. 아빠 어디 가요? 아, 왜? 안 돼요. 가짜였어. 아빠! 아!